욥기 14장에서는 욥의 인생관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 인생의 실상에 대해서, 7절부터 12절까지 물과 같은 인생에 대해서, 13절부터 17절까지 죽음으로부터의 도피에 대해서, 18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끊겨진 소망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여인에게서 난 사람은 사는 날이 적고 괴로움이 가득하며 발생함이 꽃과 같았고 그림자 같아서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를 주께서 신문하겠습니까? 인생의 철저한 죄성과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누가 깨끗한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날도 정하셨고 그 달 수도 주께 있으므로 제한을 정하여 넘어가지 못한다. 그러니 품꾼같이 열심히 일하다가 쉬게 해달라고 그러면서 인생의 삶의 괴로움과 또 유한성과 불안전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갖지 못한다면 인생은 참으로 허무한 것입니다. 인생의 허망함을 깨닫는 사람은 사실 복이 있습니다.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주께 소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인생의 철저한 그런 연약함과 죄성에 대해서 욥은 자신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7절 이하에서 12절까지는 물과 같은 인생이다. 나무는 소망이 있다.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고 연한 가지가 끊어지지 않는데, 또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다시 움이 돋고 가지가 발하여 새로 심은 것 같이 된다. 그러나 사람은 죽으면 소멸돼서 다 사라져버린다. 나무의 생명과 사람의 생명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나무만도 못하다.
또 물이 바다에서 줄어지고 하수가 잦아서 말아진 것처럼 사람이 죽으면 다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실체를 바로 깨닫고 우리는 영적으로 부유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리석은 부자처럼 세상에 자기의 그 모든 부만 축적한다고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영적인 생명의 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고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몸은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일이 매우 귀중하다는 것입니다. 13절 이하에서는 죽음으로부터의 도피, 그래서 이렇게 인생의 실존은 죽음에 직면하게 됐다. 나를 위하여 기한을 정하셨다. 사람이 죽으면 어찌 다 살겠는가? 죽음의 앞에 도달한 그 인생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살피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래서 인간은 한번 죽는 것이 정한 이치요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부활신앙을 가짐으로 죽음 너머의 세계를, 내세를 바라보게 했습니다. 바울은 겉사람은 후패했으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 그래서 이와 같이 영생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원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절 이하에서는 끊겨진 소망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무너지는 산과 같고 바위와 같고 또 사람의 소망을 끊어버리신다. 세상의 소망을 끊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존귀에 처했지만은 깨닫지 못하고 또 이렇게 죽음으로 인해서 모든 소망이 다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망의 아픔을 통감하고 복음을 통해서 죽음의 고통에서 자유케 되는 그래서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바로 그와 같은 사망의 아픔을 극복하게 하고 자유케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욥은 철저한 자신의 인생관을 돌아보면서 주님이 없다면 아무 소망도 없고 정말 비참한 인생이라는 것을 처절하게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또 영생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영원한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아담과 하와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찾고 또 영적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욥기 14장에서 처절하게 욥은 자기 인생을 돌아봅니다. 연약함과 소망도 없고 또 사라져가는 물과 같은 그림자 같은 죽음에 임박한 그런 인생의 모든 소망들이 다 사라져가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주님 안에 우리의 소망이 있고 생명이 있고 또 주님 안에 우리 인생에 그런 모든 자유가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